가성비 야채 건조기, 이스타, 키친아트, 오쿠, 리큅을 비교 분석했습니다. 5위입니다. 이스타 식품건조기로 건강한 간식을 8단 대용량으로 야채, 과일, 고추까지 넉넉하게 건조 가능해요. 34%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과 실속을 모두 챙기세요. 4위입니다. 키친아트 식품건조기로 건강한 간식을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5단 건조대로 야채부터 과일까지 넉넉하게 알뜰한 가격으로 건강을 챙기세요. 3위입니다. 오쿠 대용량 식품건조기로 건강한 간식을 10단이라 넉넉하고 스테인리스 소재라 안심이에요. 야채 건조는 물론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키친아트 식품건조기로 건강한 집밥을 야채를 간편하게 말려 맛과 영양을 더하세요. 45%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6단 건조로 넉넉하게 1위입니다. 리큅 식품건조기로 건강한 식재료를 간편하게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야채 건조에 최적화되어 영양.